세상에 없던 당구 캐롬팀 배틀 웰컴저축은행 PBA 팀리그 챔피언 결정전 파이널 일 차전 오 세트까지 왔습니다.
웰컴저축은행 웰뱅 PBA 팀리그 자 포스트 시즌 이제 파이널 일 차전 경기 함께하고 있습니다.
세트스코어 이 대 이, 양팀의 에이스가 만났습니다.
아, 일, 삼 세트 경기를 보면서 역시 이제 웰뱅 피닉스가 강하구나라는 생각을 했는데요.
강민구, 서현민, 웰컴저축은행
이, 사 세트를 가져가는 걸 보면서 블루원 엔젤스가 이러다간 이길 수도 있겠구나. 이거 장담하기 어렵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렇죠. 그리고 정말 어, 블루원엔젤스의 저력을 보여주는 것 같아요.
네. 어, 쉽게 지지 않는 그런 모습. 특히 이제 스롱피아비가 이 세트, 사 세트에서 이제 승리를 가져왔잖아요. 이 스롱피아비의 승률이 대단히 높습니다.
네, 맞습니다. 어, 이,
자, 이제 강민구 선수와 서현민 선수의 대결은 물론 뭐 정규 투어에서 우승 경험이 있는 서현민 선수이긴 한데, 그리고 어, 가장 많은 준우승을 경험한 또 강민구 선수이긴 한데, 팀리그에서 몰라요.
세트
그죠?
그쵸. 누가 이길지 정말 모르겠죠.
네.
그리고 또 십오 점 짧은 세트이기 때문에
서현민 선수가 초구 공략합니다.
어, 좀 기릅니다.
강민구
오히려 그 이렇게 이제 직접 보는 게 좀 만만치 않으면 쿠드롱 선수처럼 이 점짜리 노리는 것도 <laughs> 괜찮을 것 같은데요.
그쵸. 이게 어차피 쉽진 않은 공이니까.
네. 자, 강민구. 아, 이번 포스트 시즌 특히 이제 후기 들어서 블루엔젤스의 가장 큰 변화를 이끌어냈다면 그 중심에 또 강민구 선수가 있습니다. 자, 짧은 각 뒤돌리기 직접 봤는데 득점됩니다.
어, 아, 지금 배치를 지금 저 속도로 가네요.
샷.
속도를 조금 줘야 될 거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그냥 당점 조절로 자연스럽게 각도를 만들어냅니다.
네. 강민구 선수 기록 봤더니 그 지난 시즌은 어, 단식에서 구 승 십사 패로 굉장히 좀 부진했어요. 근데 올해는 단식에서 이십 승, 이십 승 십육 패, 에버리지도 굉장히 좋아졌고요. 뒤돌리기. 네, 연속 득점.
Good shot.
자, 차분합니다, 강민구 선수.
네, 강민구 선수 생각하면 이 당구 팬들은 약간 좀 애잔함이 있죠.
<laughs>
네. 근데 우승 트로피를 후기리그 우승 차지하면서 들어올렸습니다.
아, 그렇죠. 네. 팀리그에서 네, 후기리그 우승을 했죠.
그렇습니다. 뒤돌리기.
자, 마지막 회전이 살아 있어야 되는데요.
아, 짧아요.
네.
웰뱅 피닉스 서현민.
지금 두께가 조금 두껍게 맞았어요. 네.
오 라운드 때는 강민구 선수가 오 세트 나와서 쿠드롱 선수에게 승리를 거뒀어요. 그러면서 이제 육 세트까지 가는 승부를 이제 무승부로 만들기도 했었거든요. 그러니까
네.
강민구 선수가 자신감이 있을 겁니다.
자, 그렇다고 또 서현민 선수가 절대 쉽게 또 이 세트를 넘기지 않을 거거든요.
그렇죠.
자, 이게 내려가지가 않았어요.
네. 서현민 선수는 육 라운드 나와서 또 이제 십오 대 십사로 아주 짜릿하게 승리를 거둔 경험이 있습니다.
블루원엔젤스 강민구
자, 횡단을 시도했는데요. 덜 내려갔어요.
자, 되돌아오기 뱅크샷인데요.
아, 이게 또 적당한, 어, 그러게요.
아, 이게 또 너무 얇게 걸립니다.
적당한 두께로 맞아줬어야 되는데 이렇게 <laughs> 얇게 맞을 거라고 또 생각도 못했네요.
<laughs> 이게 또 오히려 좀 얇게 맞긴 했어야 됐거든요.
그러니까 너, 너무 두껍게 맞는, 맞지만 않으면 괜찮은 거잖아요.
지금
근데 저렇게 <laughs> 얇게 맞을 줄은 생각도 못했죠.
그렇죠, 그렇죠. 맞습니다. 자, 지금 배치가 너무 어렵습니다.
서현민 선수는 참 루틴이 좋죠.
아, 그렇죠. 정말 좋은데 지금 배치가 되게 어려워요.
오, 와, 잘 쳤는데
네.
참 저렇게 쿠션에 바짝 붙어 있으면 정교하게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거의 뭐 확률 자체가 확 떨어지죠.
그렇죠.
네.
네. 그걸 선택할 수밖에 없었던 서현민 선수였습니다. 자, 앞서고 있는 강민구. 시간을 한번 힐끗 쳐다봤고요. 옆돌리기. 빨간 볼의 두께를, 그죠?
자, 두꺼운 두께로
이런 상황이 벌어질 수 있어요. 근데 득점은 됐어요.
아, 됐습니다.
득점.
음, 다시 한번 보시죠. 이게 좀 만만치 않은 상황이었어요.
자, 지금은 조금 네, 내공이 붙어 있었기 때문에 좀 어렵긴 했는데 그래도 조금 행운성이 좀 많이 따라줬죠. 여기서 한번 키스가 상당히 위험하게 또 진행을 했는데 어느 정도 의도는 했습니다.
네. 그렇죠.
네, 저 배치를 저렇게 의도를 하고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자,
자, 포쿠션으로 길게 공략했어요. 득점 됐습니다. 강민구.
네.
쿠드롱 선수처럼 우승 많이 해서 스타가 되는 경우도 있고 준우승을 너무 많이 해서 스타가 됐다고 하면 좀 <laughs> 표현이 그렇습니까?
아, 근데 뭐 준우, 준우승 대단하죠.
<laughs> 네.
네.
지금 뭐 프로당구의 역사가 짧은데 뭐 정규투어에서는 가장 많은 준우승을 기록하는 선수가 강민구입니다.
<laughs>
자, 비껴치기로 공략 좋아요. 안 좋네요. <laughs> 네. 아, 살짝 넘어갔습니다.
서현민
아, 이제 회전이 살아서 넘어갔습니다.
네, 살짝 넘어갔죠. 자, 뒤돌려치기 형태로 또 배치가 나왔어요. 자, 여기서 충분히 좀 장타를 뽑아낼 수 있는 배치거든요.
네.
어우,
오, 닿았어요.
맞았습니다. 맞았습니다.
그래요. 살짝 흔들렸습니다.
<laughs> 아, 서현민 선수 이거 빠졌으면은 큰일 날 뻔했어요. 보면은
<laughs>
아우, 정말, 정말 흔들렸네요.
와, 네.
네. 그래도 정말 다행히 득점이 됐고 다음 배치도 나쁘지 않게 섰습니다. 비껴치기가 나쁘지 않아요, 지금.
네, 비껴치기 공략.
아, 지금 서현민 선수 이 일목적구 두께를 두껍게 맞추면서 이 공을 컨트롤합니다.
부드럽게 공략했습니다. 와, 이거
연속 득점.
연속 득점 기록합니다. 사 대 이.
자, 지금 이 두께를 제가 말씀을 드린 이유가 뭐냐면 저렇게 두꺼운 두께에서 많이 밀릴 수밖에 없잖아요.
네네.
네. 저 밀림을 생각을 해서 당점 조절을 하는 거거든요. 되게 단순해 보여도 정말 좀 플레이가 고급 플레이입니다.
네. 자, 뒤돌리기 대회전인가요?
자, 여기서 키스를 먼저, 내공이 먼저 진행을 했고요.
네, 자, 코너각에 있는 일목적구를 건드리면서 바짝 따라붙습니다.
대회전 득점.
삼 연속 득점.
아, 좋습니다. 지금 큐거리가, 자, 이 공은 정말 잘 쳤고요. 포지션도 완벽하게 만들어냈는데 큐거리가 안 나와요, 지금. 쓰리뱅크로 선택을 바꿀 것 같아요. 그쵸? 자, 쓰리뱅크 갑니다.
자, 안쪽에서 달려야 되는데 아, 바깥쪽으로 걸리면서 득점되지 않았습니다.
이번 세트를 어느 팀이 <laughs> 가져오느냐. 지금 세트 스코어 이 대 이이기 때문에.
이제 뭐 승, 승부는 원점이죠.
그렇죠? 네.
네.
네, 비껴치기 대회전. 그렇죠?
네, 득점되고 나면은 다음 배치 좋게 설 수 있는 확률이 큰 공인데 지금은 그래도 제, 제일 안 좋게 섰다고 표현해도 될 것 같아요.
Good shot.
자, 득점은 됐고 일단 비껴치기가 나오기는 나옵니다.
네.
네, 뒤 큐를 살짝 들어주고 콕 집어주는 느낌으로. 그렇죠. 회전력 많이 이용해줬죠.
오, 다 왔어요.
오, 오히려 넘어갈 뻔했어요.
<laughs> 네. 자, 육 대 삼으로 앞서가는 강민구.
지금 강민구 선수도 최대로 뽑아주면 나온다라고 생각하고 쳤던 것 같은데 이게 오히려 넘어갈 뻔합니다.
자, 그리고 자, 빨간 볼을 이제 비켜쳐서 공략. 좋아요.
네, 좋습니다.
석점.
아, 오늘 일 세트 복식에서 이 쿠드롱 서현민 선수에게 당했는데 지금 오 세트 서현민을 상대로 칠 대 삼으로 앞서가고 있습니다. 빨간 볼 쪽으로 한번 봤었는데요. 지금은
자, 빨간 공 비껴치기가 조금 난이도가 높죠. 많이 붙어있기 때문에 걸어치기를 갈 수도 있을 것 같고 비껴치기를 갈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네,
네, 걸어쳤네요. 음, 지금 의도대로 걸리지 않았어요.
네, 두 공 다 뭐 별로 좋은 공은 아니었, 아니, 쉬운 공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약간 역회전 느낌을 주고 걸어치기를 선택을 했는데,
너무 얇게. 자, 칠 대 삼으로 앞서가고 있는 블루원 엔젤스입니다.
자, two bank가 일단 눈에 들어오고요. 자, 생각보다는 일, 일목적구가 좀 얇게 맞아야 되거든요.
네.
아, 좋습니다.
서현민.
놓치지 않는 서현민.
음, 편안하게 득점한 것 같죠?
정말 쉽게 치는 것 같죠?
그죠? <laughs> 네.
<laughs> 자, 뒤돌려치기인데요. 내공의 회전력 조절도 되게 중요할 것 같고 원쿠션 지점서부터 내공이 좀 감겨오는 느낌으로 와야 돼요.
자, 파이브 쿠션으로 득점에 성공합니다.
네, 각도 좋습니다.
득점.
자, 삼 득점 기록하면서 칠 대 육이 됐습니다. 자, 파이브 쿠션으로 뒤돌리기 공략. 득점되고 난 이후에 다음 배치가 옆돌리기.
옆돌리기죠.
네, 노란 볼 옆돌리기로 가는군요.
네. 네, 사이 공간으로 키스를 빼야 될 것 같은데요. 어, 앞으로 뺐어요.
앞으로 뺐네요. 저.
아, 좋습니다.
영 점.
자, 두꺼운 두께에서 앞으로 키스를 빼면서 아, 지금 각도를 보니까 앞으로 빼야 되는 상황이었네요.
음,
네. 보통 이제 저렇게 두껍게 키스를 뺄 때는 내공이 길게 퍼질까봐 당점을 위로 올리는 경우가 많거든요.
네네.
이제 그러다 보면 공이 휘기도 하고 각도가 아예 또 짧아져 버리기도 하는 그런 미스가 있는데 서현민 선수 정말 잘 맞춰냈고요.
자, 오른쪽으로 옆돌리기 시도하죠.
자, 살짝 끌어놔야 됩니다.
네, 역전이에요.
육.
아, 서현민 선수 이거를 쫓아갑니다 또.
상단 파이널 서현민.
아, 팽팽한 승부가 이어지고 있는 서현민 선수와 강민구.
아, 이번 세트 재밌네요.
네, 두 팀의 색과, 색깔이 좀 극명합니다.
파란색과 빨간색인가요?
오늘, 오늘 경기 보니까 지금 이 스롱피아비를 중심으로 이제 이 세트, 사 세트를 좀 가져오면서 블루원 엔젤스가 또 분위기를 바꿔놨잖아요.
<laughs> 네. 네. 자, 횡단인데 키스가 상당히 위험한 상황 잘 피했지만 좀 덜 내려보냈어요.
네. 반면에 이제 웰뱅 피닉스는 이제 쿠드롱 중심으로 또 단단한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 쿠드롱이 이제 뭐 매 세트 나올 수 있는 건 아니니까요.
블루원리조트 블루엔젤스 강민구.
그렇죠.
지금 오 세트가 정규 시즌 때는 사 승 이 패로 웰뱅 피닉스가 절대 우세였거든요.
네.
네. 앞돌리기 대회전인가요?
자, 지금 배치 상황으로 봤을 때는 대회전을 쳤, 쳤을 때 저 뒤에 공간이 위-, 위험하잖아요.
음, 바운딩을 이용한 공략을 했는데
네. 그래서 이제 되돌아오기 형태를 보냈는데 각도가 좀 많이 형성돼 버렸죠.
자, 지금 다음 배치를 two bank를 보고 있나요?
큐를 내려놓고 꼼꼼하게 계산했는데요. 네, two bank 성공.
아, two bank를 만,
뱅크샷 성공 서현민.
아, 이건 큰데요.
아. 자, 지금 two bank도 보면은 정말 좋을 게 별로 세게 안 치죠.
네.
네. 당점을 위로 올려준 상태가 공이 끌리기에 훨씬 유리합니다.
음.
그 위로 올려준 당점만 정확하게 전달할 수 있도록 좀 놔주는 느낌이죠.
네.
아, 좋습니다.
쿠드롱 선수가 이제 김혜연 선수에게 마치 그 선생님처럼 뭔가 얘기를 해주고 참,
그렇죠. 이런 건 이렇게 치는 거다. 막 이런 식으로.
네, 보기 좋네요.
네. 자, one bank 걸어치기 넉넉하게 끌어놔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넉넉하게 끌어놨고요. 마지막 회전이 좋습니다.
좋습니다.
서현민
초반에 좀 분위기를 뺏겼었는데 이제 분위기가 바뀌었어요. 십이 대 칠로 앞서갑니다.
아, 서현민 선수 컨트롤 좋아요. 어, 지금 이 배치도 one bank인데요. 아, one bank 돌렸어요.
네, 성공!
뱅크샷 세 개, bang bang bang.
삼 연속 뱅크샷으로 세트 포인트를 만드는 서현민.
아, 서현민 선수.
세트포인트 웰컴저축은행 웰뱅피닉스.
자, 여기서 키스도 정말 절묘하게 잘 뺐고요. 자, 마지막 일 점이 배치가 상당히 애매합니다.
타임아웃.
네, 앉아있는 강민구 선수에게 기회가 올지 여기서 마무리가 될지요.
자, 옆돌리기가 일단은 직접 치기도 애매하고 길게 치기도 애매해요. 자, 각도 만들어내나요?
네, 자, 깊숙이 넣어서 길게 받습니다.
자,
득점이 됐어요.
하.
이렇게 해서 세트를 따냈습니다.
웰컴저축은행 웰뱅 피닉스 서현민.
십오 대 칠.
자, 지금 배치 정말 잘 쳤죠.
네.
서현민이 뱅크샷 세 개를 몰아치면서 세트를 빼앗아왔습니다.
원쿠션에 도착을 못하는 상황이 되게 많이 되거든요.
서현민은 오 세트에서 뱅크샷 네 개를 터뜨렸습니다.
지금 코너 완벽하게 깊숙하게 만들어내면서.
웰뱅 피닉스.